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세라프원님께서 위탁으로 보내주신 굿즈입니다. 네, 잔다르크의 시계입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를 찾아보려 했으나 찾지 못해서 위탁자분께서 알려주신 사항을 정리를 해보면 이치방쿠지 뽑기로 뽑으신 물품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A상이었다고 하고요. 가격은 이치방쿠지 횟수당 1000엔짜리 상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근간으로 이치방쿠지 홈페이지에서 해당 이 굿즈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알지를 못합니다. 간단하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말 그대로 시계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꽤 커요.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에 좀 놀랐습니다. 벽에다 걸어놓는 이제 벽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배경으로 그려져 있는 그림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 2주년을 기념해서 나왔던 이 영령정장 일러스트 버전의 이 잔다르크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는 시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가까이에서 실물로 보게 되면은 이 화면, 뭐라 그래야 될까, 이 시계 사이즈에 인쇄되어 있는 일러스트의 해상도라 그래야 되나, 이게 아주 뛰어난 수준은 아닌 것 같은 약간 이러한 인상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적당히 놓고 보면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고 보여지고요. 시계 형태가 이게 지금 정확하게 측면으로 보면 약간 좀 의외인 방식인데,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시계판이 밑바닥이 되어 있고 그 위에 유리로 해가지고 이 숫자 배열이 박혀 있는 시계가 위에 따로 이렇게 또 되어 있는 이러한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 부분은 각 모서리 부분에 있는 요 나사못으로 고정이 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분리는 가능합니다. 실제로 좀 먼지가 좀 껴있는 부분을 좀 제거하기 위해서 봤는데 이걸 풀어주시면은 이 유리 부분은 또 제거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숫자 부분이 이 일러스트에 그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유리판에 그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유리판을 떼내고 놓으면은 시계는 또 시계로서 보기가 좀 약간 애매해질 수 있는 약간 독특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보통은 이제 시계 면에다가 같이 숫자까지 이렇게 해놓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이쪽은 일러스트와 이 시계 부분까지는 밑판에 되어 있고 숫자 부분은 윗 유리판에 따로 인쇄가 되어 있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면을 보게 되면 매우 심플합니다. 네, 흔하디 흔한 벽걸이 시계 유닛이죠. 네, 건전지는 AA 건전지 하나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수동으로 이제 시간 여러 조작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으며 상단부에 걸 수 있는 이제 걸개라고 봐야 되나? 약간 되어 있는데 느낌 뭔가 좀 약간 특이한 형태네요. 아무튼 간에 여러모로 참 뭔가 좀 낯익으면서 낯선 <laughs> 약간 이러한 시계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현재 건전지가 들어있지 않은 상태고 실제로 건전지를 넣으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건전지를 넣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침이 어떻게 움직일까? 보통 말하는 게 두 가지 타입이죠. 이 초당 한 번씩 딱딱 움직이는 형태랑 지금처럼 시간대에 맞춰서 스무스하게 계속 움직이는 타입. 이쪽은 이제 계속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타입으로서 초침이 돌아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딸깍딸깍 소리는 안 나고 매우 조용하게 걸어둬서 사용할 수가 있는 시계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뒷부분에다가 이제 건전지를 끼우는 것 자체는 뭐 문제는 안 됩니다만, 이 고정되어 있는 유닛이 뭐라 그래야 될까? 이게 딱 시계 전체 안에 박혀 있는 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지금 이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냥 이 판때기 뒤에다가 그냥 시계 이 돌아가는 유닛을 뒤에다 붙여놓은 형태인데, 힘을 잘못 주면 이게 틀어질 위험성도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건전지를 넣을 때 이게 살짝 약간 틀어질 뻔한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실제로 뭐 가동되거나 실제로 이렇게 뭐 망가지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이게 건전지를 넣고 뺄 때 약간은 좀 주의할 필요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이게 통상적인 시계 유닛 같은 경우에는 이 시계 안에 이렇게 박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전지를 넣거나 빼거나 할 때 주변에 이렇게 틀어지는 일은 없는데, 이쪽은 보시다시피 그냥 혼자 땡그러니 나와 있는 형태다 보니까 약간 이러한 위험성이라 그래야 되나, 주의할 포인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치방쿠지로 나온 잔 다르크 시계 살펴봤습니다. 영령정장 일러스트 버전으로 되어 있는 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선가 많이 봤을 법한 흔하디 흔한 굿즈 계열 상품에서 좀 많이 볼 법한 이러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적으로 따로 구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위탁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니플렉스에서 나오는 영령정장 버전 잔 다르크 피규어를 같이 구매해서 같이 전시하는 거를 고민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뭐 같이 전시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모티브가 되는 일러스트와 해당 굿즈를 같이 전시하는 경우가 흔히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전시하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을 굿즈가 입수가 되면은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